네, 이번에는 to부정사의 종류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to부정사는 우리가 보통 to 뒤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역할이 세 가지예요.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 우리가 다른 5분구에도 자세히 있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면, 자, 이 말은 우리가 보통 명사적 용법이란 말을 하죠. 같은 거예요. 자, 같은 거고, 형용사 역할이라는 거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도 합니다. 다 같은 거예요. 용어 때문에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게 같은 거냐고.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꼭 해야겠다라고 느꼈습니다. 부사적 용법. 이게 바로 부사 역할이고요. 저는 더 간단하게 씁니다. 뭐라고 쓰냐면 그냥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명사 역할, 명사용법, 명사구란 말 다 같은 말이다. to부정사는 세 가지 역할을 한다 라는 거죠. 자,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이 to부정사 형태가 첫 번째로 원형 부정사 형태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 to부정사 자리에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을 사용한 형태를 우리는 원형 부정사라고 합니다. 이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될 게, 선생님 동사 원형과 원형 부정사 같은 거 아닌가요? 네, 같은 형태인데 그 자리에서 역할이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to부정사를 쓰는 자리예요. 일반적인 경우엔 to부정사 자리에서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만 쓴 거를 우리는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형태는 동사 원형이에요. 형태는 동사가 똑같은데 그 자리가, 그 동사 원형이 쓰인 자리가 일반적인 경우엔 to가 붙은 to부정사를 쓰는 자리란 얘기죠. 근데 to를 빼고 동사 원형만 썼다. 그래서 원형 부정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용어 개념이죠. 그래서 he wanted her niece to clean the room. 이렇게. 자, 우리가 일반적인 동사는 오형식에서 보로 이렇게 to부정사 쓴다고요. 일반적인 동사예요. to부정사 써요. 그런데 have, have, make, let과 같은 우리 사역동사라는 이런 동사가 오면 오형식에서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아닌 원형 부정사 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원형 부정사라 부르는 거예요. 왜? 일반적인 경우는 to부정사 쓰는데, 자, 이 사역동사 때문에 예외적으로 to를 빼고 to부정사 대신 원형만 썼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원형 부정사로 부릅니다. 참고로, 자, 지각동사, 사역동사, 이 동사의 종류죠. 이 동사가 사람의 감각을 나타내는 지각, 또 시키다는 의미를 갖는 사역동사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아닌 원형 부정사 쓰죠. 능동일 때, 그죠? 조카가 청소하는 거고 조카가 청소하는 거고 똑같은 능동의 관계에서 그렇다. 네.
두 번째 대부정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대자는 큰 대자가 아니에요. 부정사, to부정사를 대신한다는 자리예요. 무슨 말이냐면 to부정사에 반복되는 동사를 생략하고 to만 사용하는 경우를 말해요. 자, 이렇게 You may go, 너는 가도 좋아. If you want to go죠. 근데 go를 안 쓰고 to만 쓴다는 얘기죠. 얘를 to부정사를 대신했다. 그래서 대부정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알아두세요. 자, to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이 앞에 동사와 지금처럼 반복되면 생략할 수 있다. 네. 자, 세 번째가 이제 분리부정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분리부정사 많이 쓰여요. 어떤 경우냐면 모양이 이래요. 우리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죠. 그런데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들이 분리돼요. 분리되고 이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면 부사가 들어가요. 이 동사를 수식하는. 자, 요거를 우린 분리부정사. 설명. 수식하는 대상의 혼동을 막기 위하여 to부정을 수식하는 부사를 to와 동사 사이에, 동사 원형 사이에 위치하는 거, 이거예요. 자, 보세요. 의미 차이 잘 보세요. He entirely failed to understand it. 자, 보세요. 자, 그는 완전 실패했다라는 거죠. 그것을 이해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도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entirely가 failed 수식해서 완전 부정이에요. 그죠? 완전히 이해 못한 거예요. 전혀 못 알아들은 거죠. 그런데 보세요. He failed to entirely understand it. 이렇게 쓰면 entirely understand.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다. 이렇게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일부만 이해한 거죠. 그래서 entirely가 understand 꾸며서 부분부정이에요. 그러니까 이해한 것도 있고 이해 못한 것도 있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부사 위치에 따라서 의미가 아주 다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 부사가 이렇게 to부정사를 수식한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분리부정사라는 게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